한 변의 길이가 12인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를 그림과 같이 세 꼭지점 주위에서 합동인 사각형 3개를 잘라낸 다음 남은 부분으로 뚜껑이 없는 삼각기둥 모양의 상자를 만들려고 한답니다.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삼각기둥의 부피를 우리가 함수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삼각기둥 부피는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자, 여기 지금 표시하는 요 정삼각형이 밑넓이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얘를 쭉 세우면 높이는 어디가 높이가 되겠나요? 자, 얘를 세웠으니까 얘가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값들을 우리가 x에 관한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잘라냈던 요 사각형 모양 중에 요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도 x가 되겠죠? 그러니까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12-2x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x의 범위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 x는 길이기 때문에 0보다는 커야 되고요. 지금 여기 전체 길이가 12이기 때문에 요 하나가 6을 넘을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6보다는 작아야 된다. X의 범위까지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럼 밑넓이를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죠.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 길이의 제곱 12-2x의 제곱 해주시고, 자, 이제 높이만 구해서 곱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가 x죠. 자, 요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60도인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길이 비율이 2대 1대 루트 3이기 때문에 자, 요 높이는 x에서 루트 3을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루트 3분의 x가 높이가 될 거예요. 그럼 곱하기 루트 3분의 x죠. 그럼 얘가 부피인데 x에 관한 식이니까 우리 vx라고 함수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좀 정리를 해줄게요. 루트 3, 루트 3 약분시켜 주시고, 자, 여기서 2로 묶어내면 제곱하면 4기 때문에 4도 약분되고요. 결국은 x-6의 제곱 곱하기 x가 되겠죠. 그래서 얘 최소값, 자, 최대값이네요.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미분해야 되니까, 자, 일단 전개 한번 해볼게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36 곱하기 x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더하기 36x가 되겠죠. 자, v' 식 구해볼게요. 얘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36이 되겠죠. 자, 3으로 묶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0이니까 3 곱하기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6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도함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를 x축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v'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예요. 자, 2랑 6에서 근을 갖고요. 그래서 자, f'이 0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직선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좌우에서 부호 변화 관찰해 보겠습니다. 증가, 감소, 증가죠. 그러면 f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3차 함수가, 자, 얘가 v', 얘가 v죠. F가 아니고 v예요. 자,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근데 우리가 관심 있는 영역은 0보다 크고 6보다 작은 영역이니까, 자, 함수값 조금 계산을 해줘야겠네요. 자, v0부터 계산을 해보면, 자, 0 넣으면 0 되는 거 보이고요. 그 다음 v의 2 계산해 볼게요. V의 2는, 자, 여기다 2 넣어볼게요. 그럼 2 곱하기 16이 되니까 32고요. 그 다음 6보다 작은 것까지니까 6에서의 함수값도 따져줘야겠죠. V6. 자, 얘도 여기다 넣어주시면 0 되는 거 금방 관찰이 되네요. 자, 그래서 0과 6에서의 함수값이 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x축의 위치가 사실 결정이 된 거죠. 자, 어디가 x축이냐? 여기가 x축이죠. 자, 그러면 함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여기가 x좌표가 0이 되겠네요. 0에서부터 6까지, 요까지 관찰을 하는 거고요. 자, 우리 최대값 구해야 되는 거죠. 최대값 2에서 가지는 거고요. 최대값 V2의 값이 32라는 거 구했기 때문에 우리 상자의 부피의 최대값 32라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